자, 먼저 김천상무 18세 이하팀입니다. 이시현 골키퍼, 송찬홍, 차호연, 이건희, 정찬호, 이찬빈, 맹준호의 3선, 강동화, 노현준, 윤성목. 전방에는 이도원 선수입니다.
네.
자, 이어서 반대편에 있는 전북현대 18세 이하팀입니다. 이한결 골키퍼, 신동환, 김수영, 문지성, 이수로, 권현우, 박현민, 김주영, 진태호, 최강민. 최전방은 한석진 선수입니다. 휘슬과 함께 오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왼쪽에 김천, 그리고 오른쪽에 전북입니다.
네.
4강까지는 80분의 시간 동안 승부가 가려지지 않으면 바로 승부차기로 갔었는데 오늘 결승전 80분 동안 승부가 나지 않으면 연장전으로 갑니다.
자, 김주영인데요.
네, 김주영 선수가 왼쪽 측면입니다. 1대1 상황에서 일단 옆으로 중앙 쪽 빠져나왔습니다. 권현우 멀리서 직접 갑니다. 오늘 경기 양팀 통틀어서 첫 번째 슈팅은 전북의 권현우 선수였습니다.
네, 센터백을 보고 있는 차호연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 들어선 정말 늦은 케이스인데 중학교 2학년 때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늦은 축구 시작을 했었는데 결국에 김천이라고 하는 팀까지 들어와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죠.
그렇네요. 정찬호의 전진, 그리고 이도원 선수가 싸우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멀리 가지 않았어요. 중앙 쪽 선방입니다. 이한결이 이 공을 튀겨냅니다.
자, 지금도요. 김천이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첫 번째 시작점은 누구였냐? 바로 이도훈이었습니다. 이도훈이 전방에서 압박을 강하게 가져가 주니까 결국에 볼이 흘렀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까지 만들어냈었던 김천이었고요.
예,
자, 이도훈 선수 전방 압박 능력이 기가 막히네요.
이한결 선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자, 투지 있는 플레이였고요. 끝까지 압박을 가하면서 볼을 블록을 시켰었고 왼발을 사용하는 왼발잡이 센터백이란 말이죠.
예,
자, 왼발잡이 센터백은 귀합니다.
길게 때립니다. 롱패스 잘 연결됐어요. 중앙 쪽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왼발 각도에서 때리지 못했습니다.
자, 때려야죠.
마지막에 수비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찬빈, 하지만 공이 튀었습니다. 전북의 역습입니다. 김주영 중앙 쪽 연결, 권현우 앞으로 띄워줬고요.
자, 이거 로빙 패스인데 로빙이에요.
찬스입니다.
자,
네, 왼발로 수비에 걸렸습니다. 자, 한석진 선수를 향해서 좋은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로빙 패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갔었죠.
예,
자, 한석진이 마지막에 이제 슈팅까지 가져가는 그런 동작을 가져갔었는데요. 자, 마지막에 이건희 선수가 바짝 맨투맨 들어가면서 완벽한 슈팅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네요. 네, 전진 패스 내려오면서 받아줬던 김주영 선수였고요.
그렇죠. 잘 열었고요.
빈 공간으로 잘 열었습니다.
신동환입니다.
신동환 왼쪽에서 서서히 올라가는데요. 신동환이 수비 한 명 달고 들어갑니다.
자, 올라가고요.
크로스 띄웠어요. 중앙 쪽 잘 놓고 여기서 선택은 뒤로 내주고 중거리 슈팅!
자, 잡아냈고요. 내줘야죠. 내줘야죠. 조!
네, 옆으로 빗나갑니다.
자, 볼을 가진 선수를 중심으로 지금 푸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돌아섰어요.
잘 돌았습니다.
자, 돌았는데요.
네, 크로스 그러나 가로막혔고요. 골라인 근처 최강민 선수가 살려냈고 재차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오호!
샜는데요. 불안한 공입니다.
자,
여기서 옆으로 내줬고 전북의 찬스 슈팅 골!
때리는데요. 저 들어갔어요. 전북 선제골!
지태호 선수의 선취골이 터지면서 전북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진태호입니다. 네, 자, 박스 안에서 찬스가 오니까 여지 없죠. 자, 전북의 넘버 10 진태호입니다.
예, 끈질긴 공격 끝에 결국은 전북이 이렇게 먼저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측면에서 볼이 놀다가 중앙으로 들어오는 이 순간에 사실 수비를 하는 입장에서는 맨투맨을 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요, 전북 선수들이 굉장히 침착했고요. 진태호 선수 볼 잡아놓는 거 보세요. 본인이 슈팅 때릴 수 있게 아주 이쁘게 잡아놓죠.
예.
그대로 지금 발등으로 때리면서 선제골을 뽑아내는 진태호입니다. 볼을 잡았을 때 안정감이 있죠.
네.
네, 왼발을 쓰는 센터백이고 빌드업 능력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역시나 롱패스 발을 떠나갔습니다. 한석진이 버티고 있는데요.
자, 한석진이요.
두 명의 수비 한석진, 한석진.
한석진!
자, 중앙 쪽인데요. 네, 때리는 공!
오호!
네. 진태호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태호의 오른발이었죠. 자, 19번 한석진 그리고 10번 진태호 선수가 김천의 수비 진영을 지금 휘젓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두 명의 선수가 다시 한번 슈팅을 만들어냈었던 바로 그 장면이었죠. 분위기를 천천히 끌어오고 있는 거죠.
대각선 패스. 네, 윤성목에게 가기 전에 먼저 차단됐습니다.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신동환 선수입니다. 속도를 붙였어요.
자, 좋아요.
신동환이 들어갑니다.
자, 신동환입니다.
신동환 왼쪽 측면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땅볼로 깔아줍니다.
자, 신동환인데요. 오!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한석진!
전북이 2대0으로 격차를 벌립니다.
자, 이번에는요, 정말 이 신동환 선수의 원맨쇼였습니다. 볼을 헤더로 끊어놓은 이후에 그대로 지금 돌진하면서 크로스까지 연결해줬었고요. 신동환 선수가 자랑하는 기동력과 크로스가 빛나는 그런 골이었네요.
네, 신동환 선수가 왼쪽 측면에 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아, 지금은 자책골인가요?
자, 네. 자, 지금 한석진 선수가 터치하는 것으로 보였었는데 느린 장면으로 보니까요.
네, 자책골이네요.
네, 지금 차오연 선수의 다리에 맞고 지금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다시 나가려고 시도하고 있는 김천인데요. 수비 두 명 사이에서 외롭게 싸워봤던 윤성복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공을 두 명의 선수가 겹쳤는데요.
오.
다시 들어가는 김천입니다.
자,
윤성복이 내주는 공 약간 짧은데요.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꺾어주고요.
노현준이에요. 노현준 반대인데요.
그러나 걷어내고 있는 전북입니다.
자, 김천이 다시 한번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요.
직접 들어갑니다. 1대1 돌파 한 번은 성공을 했는데요. 이도원 선수가 받아주고 내주는 공이 지금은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이건 끊겼고요. 자, 이건 역습이에요.
오히려 올라갑니다. 김주영 선수의 돌파입니다.
역습입니다.
김주영 오른쪽이 열려 있어요.
오른쪽 발이죠. 그렇죠. 잘 열었어요.
네, 오른쪽 봤습니다. 그리고 열렸습니다.
잘 열었고요. 잘 열었어요.
슈팅 막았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그러나 전북의 세 번째 골!
전북 추가골.
전북이 결승전에서 아주 아주 멀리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카운터 어택의 역습 제대로 지금 보여줬었던 전북이었습니다.
중앙에서 볼 탈취한 이후에 대단히 빠른 속도로 밀고 올라왔던 전북의 역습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패스미스가 한번 나와줬었고요. 이 상황에서 김천의 선수들은 라인을 끌어올리는 상황이었고 수비 백코스가 지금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한 차례 clearing을 해냈었지만 자, 이건희 선수의 발을 떠난 볼 결국에는 전북이 다시 탈출을 하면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또다시 간결한 터치로 앞으로 나가고 있는 전북입니다.
자, 지금요.
측면이 열렸어요.
자, 반대쪽에도 김주영이 있고요. 자, 빨라요.
들어가보는 최강민의 땅볼 크로스!
빨라요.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걷어냈습니다. 이건희. 길게 뛰어봅니다. 중앙 쪽!
자, 이걸 놓치네요.
아, 그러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굉장히 큰 궤적을 그리면서 들어왔었던 크로스였고요.
예.
자, 윤성목에게 볼이 배달이 되면서 이게 득점으로 연결이 되는 것으로 좀 봤었는데, 자, 성공을 시키지 못했어요. 자, 양팀 모두 지금 한 차례씩 패스미스가 나왔죠. 자, 지금은요, 잘 빠졌고요.
쭉 밀어줍니다. 정찬호의 크로스.
자,
재차갈 수 있어요. 내주고
이거 해봐야죠.
윤성복 굴절 그리고 정찬호.
해봐야죠.
예, 모처럼 한번 에너지를 쫙 끌어올려봤던 김천의 공세였습니다.
네.
예, 전반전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진태호 선수의 선취골을 시작으로 해서 전북이 3대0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네, 경기 초반
후반전도 출발합니다. 왼쪽에 전북, 오른쪽에 김천입니다.
일단 홀드업 플레이도 가능한 선수지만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최대 장점은 바로 스피드죠.
네, 최강민 제쳤습니다.
자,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최강민! 아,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김천의 자책골입니다.
자, 김천 쪽에서 지금 두 번째 자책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맞이하기도 사실상 쉽지 않은데, 자, 최강민 선수가 아주 오른쪽에서 크게 흔들어줬었고요. 자, 골키퍼를 지나서 방어하려고 들어갔었던 상황이었는데, 자, 그대로 지금 자책골로 연결이 됩니다.
네. 전반전에 차호연 그리고 후반전에 정찬호 선수의 자책골이 나오면서 스코어는 4대 0까지 벌어집니다.
네.
자, 김천 입장에서는요, 추가 시간까지 생각한다면 여전히 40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는 거예요.
예.
자, 이거 끊어냅니다.
하지만 전북이 올라갑니다.
자, 전북 카운터 어택인데요.
빠르게 역습으로 부수고 올라갑니다.
자, 빨라요.
중앙 쪽 그리고 좌우의 선택지가 있는데요.
자, 빠른데요.
왼쪽을 선택했습니다. 왼쪽에서 네, 직접 갑니다만 골키퍼가 쳐냈습니다.
오호. 네. 자, 전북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는 카운터 어택은요, 정말 무섭네요.
예.
정말 중요한 순간에요. 조금 더 집중도 높은 그런 플레이를 보여줘야 됩니다.
거칠게 붙어보는 김천입니다. 하지만 전북이 빠져나왔습니다. 최강민.
자, 발이 빠른 최강민이에요. 자, 치고 들어가죠.
최강민 빨라요.
최강민입니다.
최강민의 크로스!
자,
지금은 이시헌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네. 최강민 선수 무섭네요.
이 순간 가속도가 참 좋네요.
네. 자신감이 있고요. 툭툭 치고 들어가면서 수비가 앞에 있어도 지금 대놓고 치는 거거든요.
예. 이찬빈 나와서 받아주던 강동화 선수였습니다. 다시 중앙 쪽으로 볼 연결 전했어요!
그렇죠. 찬스에 찬스예요. 이야!
또 한 번의 선방!
이한결 대단합니다.
또 한 번의 선방! 전반전에 한 번, 후반전에 한 번!
자, 지금 뭐 발등에 볼 맞는 순간 이거는 지금 사각으로 꽂히는 걸로 봤었는데요. 자, 이거를요, 이한결이 막아냅니다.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자, 다시 한번 이한결이에요.
또 잡았어요! 이한결!
자, 지금 김천이 기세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전북의 최후방을 담당하고 있는 이한결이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그 어떤 공도 이한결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한번 본인의 진영에서 clearing을 하면 반대쪽 중앙까지 지금 볼이 날아들고 있거든요. 자, 올라갔어요.
올라왔습니다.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이도훈 만회골! 김천이 한 골 따라붙습니다.
이도훈 선수가 잠자던 김천의 공격을 깨워줍니다.
자, 크로스 굉장히 날카로웠었고요. 자, 이도훈이 문전 쇄도하고 있으면서 인사이드 갖다 댔었고요. 아주 깔끔하고 날카롭게 만회골에 성공합니다.
자, 크게 밀려있었던 김천이 이렇게 이도훈 선수의 골로 하나 따라잡습니다.
자,
김천 쪽 스탠드에서는 골이 울려 퍼집니다. 약간 낮았어요.
짧아요.
다시 안쪽으로 밀어넣습니다.
자, 찬스요, 찬스!
김천의 찬스. 그러나 이한결 선수가 공을 품습니다.
자, 패스 좋은데요.
네, 바깥발로 패스. 좋은 시도였고요. 맹준호 다리 사이로 뺐습니다.
자, 그렇죠.
박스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좋은데요.
여기서 그러나 옵사이드.
자, 동선이 겹치고 말았네요. 자, 볼을 치고 나가는 그 상황에서 지금 동료가 지금 동선이 엉키면서
예.
네, 볼터치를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었고 빠져나오는 전북입니다.
자, 이거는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중앙에서 공간 튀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어요.
강진훈 들어갑니다.
자, 넣어주는데요.
이 패스 그리고 한석진!
넣어줬어요. 한석진입니다. 한석진! 자, 빗나갑니다.
옆으로 빗나갑니다. 한석진.
와, 지금 한석진 선수가요, 보여줬었던 스피드, 이 속도의 변화가 대단했었습니다.
예.
자, 수비 달고 들어가다가요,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면서 속도 변화를 가져갔었고, 자, 반대쪽 골문을 바라보고요, 제대로 봤거든요. 들은 스프린트 횟수가 상당히 많았어요.
네.
네, 체력적인 소모가 정말 엄청날 수밖에 없는 김천이고요. 자, 이거 빠지는데요.
아, 공간 열렸습니다. 공간 열렸어요.
서정혁입니다.
서정혁 하지만 패스 차단.
네, 본인이 해결하기보다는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동료에게 연결하려고 했었던 서정혁인데요. 계속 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권현우 이 패스 잘 들어갑니다.
자, 이것도 빠져요.
서정혁의 크로스 중앙 쪽 빗맞습니다. 안 나갔어요.
자,
살렸습니다. 왼쪽 측면 땅볼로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자, 네.
올렸습니다. 헤더!
오!
오! 다시 가야 하는 김천이에요. 또 띄웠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올라왔고요.
골키퍼의 펀칭. 네, 땅볼로 잘 깔아줍니다.
자, 빠져들어가요. 신동환이에요.
크로스!
신동환이에요. 자, 흘렀고요.
한 차례 가로막았고요.
자, 흘렀고요.
다시 기회입니다. 전북의 기회!
찬스예요.
굴절! 옆으로!
신동환 선수는요, 정말 가끔 이렇게 공격에 올라올 때마다 엄청난 임팩트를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
예. 권현우. 네, 좋은 패스 넣어줬어요. 중앙 쪽입니다.
자, 찬스인데요.
배성빈!
찬스예요.
배성빈 열어주고요.
열어주고요.
그리고 땅볼로 깔았지만 상대 골키퍼에게 안겼습니다.
네.
뒤에서 석호진이 왼쪽으로 연결.
자, 올라갔어요.
띄웠습니다.
올라갔어요.
그러나 빗나갑니다.
네. 자, 크로스가 들어갔는데 지금 바라보고만 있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예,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2024 GROUND.N K리그 유스 챔피언십 18세 이하 대회 결승전의 주인공 우승팀은 전북현대입니다.
네, 김천이 조직적으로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전북을 상대하려고 했습니다만 전북이 보유한 스쿼드, 이 개인적인 기량에서 앞서면서 전북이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예.